에녹, 온 로맨스 무대 폭발. 심사위원들 완벽 칭찬, 관객들 열광. 신동엽의 15분 칭찬 뒤에 숨겨진 비밀은? 2025년 1월 7일 MBN의 대표적인 음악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에녹의 무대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전 국민을 열광시켰다. 2라운드 결승에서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가 아닌 깊은 감정의 이야기였다. 그는 단 5분의 무대 동안 관객과 심사위원들 모두를 사로잡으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특히 심사위원 신동엽은 에녹의 무대를 칭찬하며 마이크를 잡고 무려 15분간 그의 공연을 극찬했다. 그가 어떻게 그토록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었을까? 이 무대의 비밀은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에녹은 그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경험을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변형하여 무대에 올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적 요소를 넘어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에게 진심과 감동을 전하며 감성적으로 큰 울림을 남겼다. 에녹, 로맨스에 대하여로 들려준 자신의 이야기. 에녹이 선택한 곡은 최백호의 명곡인 로맨스에 대하여였다. 이 곡은 사랑과 상실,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의 감정을 담고 있는 곡으로 그 자체로도 깊은 감동을 준다. 하지만 에녹은 이 곡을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담아 해석했다. 그가 이 곡을 어떻게 새로운 해석으로 풀어냈고 왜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에 이렇게 빠져들 수 있었을까? 에녹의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그대로 전달하며 원곡의 서정적인 멜로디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다. 그가 부른 로맨스에 대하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이는 마치 에녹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느꼈던 감정의 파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처럼 관객들에게 그의 이야기가 진심으로 다가갔다. 에녹의 무대 뒤에 숨겨진 열정과 노력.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과 감동적인 목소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은 그의 일상적인 노력과 뜨거운 열정이 깃든 결과물이었다. 무대에 올라서기까지 그는 수많은 시간 동안 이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완성시켜왔다. 그의 준비 과정은 매우 철저하고 치밀했다. 에녹은 최백호의 원곡을 단순히 그대로 따라 부르지 않았다. 그는 먼저 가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려 했고 그 속에 숨어있는 감정의 흐름을 파악했다. 그는 가사를 수백 번 반복해서 읽으며 곡에 담긴 정서를 완벽하게 체득했다. 곡을 부르기 전 그는 원곡자인 최백호와의 만남을 통해 곡의 창작 의도와 배경을 직접 들었다. 이러한 과정은 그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는 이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풀어내기 시작했다.
뿐만 아니라 에녹은 무대 연출에도 심혈을 기울였다. 조명, 음향, 그리고 무대에서의 작은 움직임까지도 모두 그가 직접 고민하고 준비한 요소였다. 무대에서의 모든 디테일은 그의 감정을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배치되었고, 그 결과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다. 에녹의 노래가 가진 특별한 힘. 에녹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악적인 기교나 기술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가 살아온 삶의 이야기가 그대로 담겨 있다. 많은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에녹은 그저 감정을 표현하는 차원을 넘어 자신의 인생을 노래 속에 풀어냈다. 그의 목소리가 전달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가사에 머물지 않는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이 경험한 기쁨과 슬픔, 사랑과 상실의 이야기를 풀어냈고, 그 속에서 우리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이러한 점에서 에녹의 노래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한다. 그의 목소리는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강렬해지며 노래의 클라이맥스에서 관객들의 마음을 움켜잡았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순간에는 온화하고 부드럽게 감정을 풀어내며 마치 우리가 에녹의 이야기를 함께 듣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에녹의 노래는 그의 인생과 맞닿아 있으며 그가 부르는 각 가사마다 우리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힘이 있었다. 심사위원들의 극찬, 그 이면에 숨은 깊은 감동. 에녹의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그의 공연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신동엽 심사위원은 에녹의 무대에 대해 마이크를 잡고 15분 동안 말을 이어갔다. 그의 칭찬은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언급이 아니었다. 신동엽은 에녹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삶의 깊이와 그가 가진 이야기에 대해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다. 그는 에녹이 부른 노래가 단순히 감동적인 음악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고 강조했다. 에녹의 노래는 단순한 가사가 아닙니다. 그 안에 담겨있는 이야기는 그의 삶의 흔적이며 그의 목소리는 그 이야기를 전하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그가 부른 로맨스에 대하여는 그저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그가 노래하는 순간마다 그의 감정에 빠져들었고 마치 그와 함께 울고 웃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들도 에녹의 무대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그들은 에녹이 노래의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는 능력과 자신의 경험을 곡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에녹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실려 있었고 그 감정은 청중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에서 완벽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힘이 있었다. 에녹, 예술가로서의 비전. 에녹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량을 넘어 예술가로서의 비전을 가지고 있다. 그의 음악은 그가 살아온 삶을 담고 있으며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려 한다. 에녹은 자신이 부르는 노래가 단순히 흥미를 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주기를 원한다고 말한다. 그에게 음악은 단지 성공의 도구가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중요한 방법이다. 저에게 음악은 단순히 성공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음악은 제 자신을 이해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음악을 통해 제 이야기를 나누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번 곡은 제 인생의 일부를 담은 노래였고 그것을 무대 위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에녹의 이 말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예술가라는 점을 보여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결승 무대를 향한 준비와 결단력. 에녹은 이미 결승 3라운드에 진출했다. 그는 이 무대를 향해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는 어떤 모습일지 관객들은 더욱 기대감을 품고 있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와 감정을 어떻게 풀어낼지, 그리고 그가 전할 새로운 음악의 메시지는 무엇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킨다. 에녹은 다음 무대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저는 아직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가 많습니다. 음악을 통해 더 많은 감정을 전하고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려주신 만큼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에녹의 미래, 그가 그려갈 예술의 길. 에녹의 무대는 단순히 순간적인 감동을 넘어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에 대한 큰 기대감을 남겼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만의 예술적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가 그려갈 예술의 길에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이 가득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에녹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는 아직 많은 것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앞으로의 무대에서 우리가 함께 느낄 감동은 더욱 깊어질 것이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곡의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연결된 진심이 담겨 있다. 에녹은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예술가다. 그의 무대는 끝이 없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이야기들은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전할 것이다.